안녕하세요. 일반 직장인 신입 운동 유튜버 레벨업입니다. 즐거운 토요일, 현재 비가 오지게 오고 있습니다. 이런 날은 당연히 집에서 쉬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니죠? 쉬는 게 아니죠. 운동하러 가야죠. 지금 저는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비 오는 날에는 저도 운동을 좀 쉴까? 뇌에서 바로 신호가 오는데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. 하지만 일단 그냥 나와 봤습니다. 나오니까 또 헬스장으로 가고 있네요. 그럼 아무튼 오늘도 파이팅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비 온다고 운동 쉬지 마시고 일단 나오세요. 나오면 다 됩니다. 예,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럼 가겠습니다. Let's get it. Yeah. I can do it. Come on.